너는 내가 다른 여자랑 연락하는 것도 못하게 하면서 너는 여성향 게임 보면서 그 남자들을 보면서 되게 두근두근 해야 하면서 도키도키 두근두근 해야 하면서 되게 가슴 설레하고 너 뭐냐? 2D면 용서되는 거야? 너도 2D인 주제에? 둘 다려나? 고양이파. 고양이를 되게 좋아했었으니까 전에 아, yes! 그렇지.
방을 신경 쓴 건 나군이잖아. 그럼 밖에서 얘기할까?
뭐 상관없나? 확실히 이 방에선 제대로 앉기도 힘드니까.
정해졌네. 그럼 나 머리 정리 좀 하고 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려줘.
밖에 나갈 거잖아. 그럼 먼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안 돼. 나군은 도망칠지도 몰라.
에? 뭐?
어제부터 어쩐지 상태가 이상한걸. 여기에 있어.
에? 무서운 여자. 에? 에? 조사해야 되나? 에! 클릭을 했는데 라인이 왔어.
난 고양이파야.
나도겠지. 나도 고양이파라고 했는데. 그래? 그래서 그렇게나 고양이를 걱정했던 거구나. 아. 긴 문장으로 걱정해주는 게 낫겠죠. 오케이. 여기서 마이너스 5라고 하면은 다음에 의욕도가 생겼을 때 막 그 뭐지 플러스 3이 되면은 여기서 일단 깎인 게 있으니까 0% 그대로이지 않아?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 아, 좀처럼 생각대로 안 되네. 여러 가지로 휘둘리고 있어. 헤어지자는 얘기는 이 앞에 타이밍을 보고 말하도록 하자. 그렇지만 그냥 기다리는 것도 위험한... 아, 뭐한데? 난 아무 생각 없이 전 여친의 방을 탐색하기로 했다. 바닥의 인형들은 자세히 보면 팔과 귀 부분의 실이 풀려있거나 더러워져 있다. 이야, 관리 안 해. 부속품 상자로 보이는 작은 상자. 나름 고급스러워 보이는 쿠키다. 한 개 정도 먹는다고 들키진 않겠지? 안 돼, 안 돼. 서랍은 안 빠지네? 너덜너덜한 인형들이 들어간 봉투다.
에?
뜯어진 인형의 머리를 주었다. 숨을 빼면 사람이 쓸 수 있을 정도의 크기? 그래도 이걸 왜 가져가? <laughs> 이걸 가져갈 이유가 없잖아.
왜 다른 것들은 안 봐지네요? 그러면은 여긴 안 봐지고 여기 사진들은 만화 포스터. 난 잘 모르지만 아마도 꽃미남 캐릭터겠지? 가까이서 보여줘! 안 보여! 안 보인다고! 가까이서 보고 싶어! 나도 꽃미남 보고 싶어! 구석에 처박힌 인형들. 다음에 버려지는 건 자신들이라면서 떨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laughs> 불쌍한 것들. 가지처럼 보이는 부분에 피어싱이 달려있다. 액세서리를 매다는 물건인 것 같다. 가방? 굉장히 정열적이고 인상 깊은 블러디 래빗. 브랜드 이름인가? 블러디 래빗? 이름이 왜 그래? 이름이 왜 그래? 설마 피의 그 bloody? 귀찮은 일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제대로 얘기해야겠지. 뭐야 저거 의자에 타이즈를 벗어놓은 건가? 비슷해 보이는 인형들이 굴러다니고 있다. 포테토 칩인가? 이건 너무 심하군. 지금 개더라도 <laughs> 주름져 있을 듯하다. 안 빠지네. 다음. 에? 또 볼 게 있어? 뭐지? 6월 10일에 뭔가가 적혀있네요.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 뭐지? 왜 안 넘겨지지? 뭐야? 왜 안 넘겨져? 6월 16일. 에! 반응이 없어. 뭐지? 뭐지? 아, 됐다. 안 됐고. 아, 됐다, 됐다, 됐다. 6월 16일에 날짜가 적혀있고, 만화영화 DVD와 만화책이 쌓여있다. 저번에 함께 봤던 DVD와 비슷해 보이는 장르가 많아 보인다. 야! 너는 내가 다른 여자랑 연락하는 것도 못하게 하면서 너는 여성향 게임 보면서 그 남자들을 보면서 되게 두근두근 해야 하면서 도키도키 두근두근 해야 하면서 되게 가슴 설레하고 너 뭐냐? 2D면 용서되는 거야? 너도 2D인 주제에? 씻지 않은 머그컵. 창문. 귀신을 모티브로 한 것 같은 인형이 달려있다. 이게 바로 여자들이 말하는 기분 나쁘게 귀여워라는 것인가? <laughs> 그게 뭐야? 더 볼 게 있나?
볼 게 있나 더? 제가 뭘 안 봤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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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을 클릭했는데 물음표가 뜨네? 숨겨진 방인가? 뭐 비밀의 방을 만들어놨어 쟤는? 저기 나 이제 옷 다 안 갈아입었니? 아직 안 본 게 있나? 뭘 안 봤지? 이게 뭐야? 7월 24일. 케이크가 있는 걸 보니, 밑에 Happy Birthday라고 써져 있는 걸 보니 생일인 것 같군요. 7월 24일 기억해둡시다. 네, 다 봤고 또 볼 게 있어? 또 뭐가 볼 게 있지? 야, 좀 제발 <laughs> 제발 알아보기 쉽게 좀 놔줄래? 야, 노크하기. 아, 이제 되는구나. 노크하기. 아직 괜찮아. 노크하기. 이제 됐지 않아? 아직이야! 라인 확인하고. 문자 되게 많이 보내네, 얘네. 액세서리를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어떤 게 괜찮을까? 귀여운 거? 뭐든 다 잘 어울려. 귀여운 게 좋지 않아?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뭐든 다 잘 어울려는 오히려 성의 없어 보이고, 그건 잘 모르겠는데도 성의 없어 <laughs> 보이고, 귀여운 게 좋지 않아? 예, 그렇지.
나군, 기다렸지?
아, 그래.
방에 있는 물건 만지거나 하진 않았지?
아무 짓도 안 했어. 자, 빨리 나가자.
나군과 밖에서 데이트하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 있지, 있지. 나 쇼핑하고 싶어. 갖고 싶은 게 있거든. 괜찮지?
어쩌지? 쇼핑에 어울려줄까? 공원에 가서 쉬지 않을래? 어쩔 수 없지. 공원에 가서 쉬자. 공원에서 할 말 있어. 있잖아, 나 너랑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얘기?
그래, 진지한 얘기야.
그렇게 중요한 얘기야?
어.
알았어.
느긋하게 얘기하고 싶으니까 저번에 갔던 공원으로 갈까?
조금 걸어가니 공원에 도착하였다.
나군, 나 목마른데 주스 좀 사줘. 근데 저기 소프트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네. 어느 쪽이 좋을까? 아, 저기 꽃이 엄청 폈어. 나군 저기 봐봐.
전 여친, 우리 헤어지자.
뭐? 지금 뭐라 그랬어? 잘 안 들렸는데.
이건 똑같은 패턴인데? 헤어지고 싶어. 이젠 지쳤어. 뭐? 뭔 소리야, 그게. 그렇게 아, 이거 똑같잖아. <laughs> 똑같군요. 똑같습니다. <coughs> 똑같습니다. <coughs> 어쩔 수 없지. 헤어지자는 얘기는커녕 쇼핑하는데 휘둘리게 되다니. 그렇더라도 여기서 거부하면 전 여친의 기분이 불쾌해져서 더 이상 이야기가 진전되지 않을 거라는 것도 이미 알고 있다. 알았어, 어울려줄게. 그 대신 어울려준 후에는
알고 있어. 나군, 나 그렇게 바보 아니거든. 쇼핑하고 나서 제대로 얘기 들어줄 테니까, 알았지?
그렇게 말하고는 전 여친은 내 팔에 자신의 팔을 감았다. 흔들려선 안 돼. 귀엽더라도 헤어지자고 헤어지기로 결심했으니까.
나군하고 데이트, 나군하고 데이트.
기분이 들떠있는 전 여친과 나는 번화가로 향했다. 다음 장면 준비 중. 어허, 얘가 대체 언제 헤어지자고 말을 하는 거야? 끌려간 곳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부티크와 잡화점이 즐비한 곳이었다.
나군, 나군, 떨어지면 안 돼.
그래. 그래서 사고 싶다는 건 이 근처에 있는 거지? 네가 미아냐. 어린애도 아니고.
어, 있어. 그럼 나군에게 문제입니다.
뭐?
답하지 못하면 용서 못할지도.
어? 뭐라고 말했어?
나의 나군에 한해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모를 리가 없어. 가끔 느끼는
거지만 대화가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 것 같다.
그럼 내가 사고 싶은 액세서리의 브랜드명은 뭘까요?
블러디 래빗. 핏빛토끼?
이건 알겠어. 아까 전 여친의 방에서 이 브랜드의 액세서리를 봤으니까. 아는 게 당연하잖아. 블러디 레빗 맞지?
나군. 정답이야. 기뻐. 뭐 알고 있어야 하는 게 당연하지만 제대로 보고 있었구나.
에이, 반년 사귀어놓고 모르는 게 이상하잖아. 자주 몸에 달고 다녔고. 방금 전까지만 <laughs> 반년 동안 여자친구가 무슨 액세서리를 쓰는지도 몰랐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반년밖에 안 돼서 사귄지?
<laughs> 엄청 기뻐, 나군. 그럼 지금 당장 블러디 래빗의 액세서리를 보러 가자.
지금 반년밖에 안 됐는데 헤어지자고 지금, 어? 게다가 여자친구가 뭘 좋아하는지도 몰라? 들떠있는 전 여친에게 반강제적으로 끌려가다시피 가게로 향했다. 아니, 아! 여기서 인형의 토끼를? 거짓말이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가게 앞까지 와서 나는 숨을 <laughs> 들이켰다. 쇼윈도 너머론 액세서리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현 여친의 모습이 있었다.
나군. 안색이 엄청 안 좋은데? 여기까지 와서 돌아가는 건 안 되니까.
그럼 잠깐 멍해준 것 뿐이니까. <laughs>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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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어떡하지? 지금 여기서 현 여친과 만날 순 없어! 무언가로 얼굴을 가린다. 가려야 되겠죠? 아, 잠깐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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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해보자. 숨는다 해보자. 숨는다. 어쩔 수 없어. 어딘가에 몸을 숨길 만한 장소가.
나군, 뭐 하는 거야? 들어가야지.
역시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말인데 먼저 돌아가겠어. 나중에 들어갈 테니까.
안 돼! 돌아가는 건 안 된다고 말했잖아. 그것도 혼자서라니, 그건 더 싫어. 그치만 몸 안 좋은 사람을 끌고 다니는 것도 재미없을지도. 그래도 혼자 두지 않을 테니까 괜찮아질 때까지 같이 있어줄게.
그래. 그럼 조금만 걸어가면 카페가 있는데 거기라도 가자. 좋아, 어서 빨리 여기서 떠나야.
나군?
우연이네. 오늘은 외출했던 거야?
타이밍 안 좋게도 가게에서 나온 현여친에게 들키고 말았다. 패닉이 된 나머지 정말로 몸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다.
그쪽 분은... 난 나군의 여자친구인데.
아, 아니야! 뭐랄까, 이건 그러니까!
뭘 그렇게 당황하는 거야? 이 사람은 나군의 친구? 아니요. 친구도 뭣도 아니에요. 사람을 착각했나 봐요. 여자친구분하고의 시간을 방해할 순 없으니 이만.
기다려! 안 돼! 이 녀석하고는 그게 금방이라도 헤어질 생각이었어! 현여친을 잃고 싶지 않은 나머지 전 여친을 <laughs> 신경 쓸 이유가 없어져 버리고 말았다. 이런 쓰레기 같은.
그럼 그런 심한 말을 하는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야.
현여친은 마지막으로 차가운 시선을 보내고는 나에게 등을 돌렸다.
있지.
떨리는 목소리에 놀라 전 여친을 돌아보자. 전 여친은 얼빠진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누가 헤어지려고 했다고? 이 녀석이라는 건 혹시 날 말하는 걸까? 저 사람은 누구였던 걸까? 나군을 이상하게 만들어버린 게 저 사람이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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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내가 알던 나군으로 돌려놓지 않으면...
패닉에 빠져버린 전 여친! 여기서 전 여친까지 일어서는 안 된다!
아, 미안! 나도 착각인 것 같아. 아, 모르는 사람이었어. 너랑 헤어질 리가 없잖아. 모르는 여자가 나군을, 저 여자가 나의 나군을 빼앗아가려 했어. 저기, 듣고 있어? 나군 여기서 기다려줘. 내가 나군을 지켜줄 테니까. 잠깐만 얌전히 있어줘.
안 돼! 오우씨, 비장해. <laughs> 뒷모습 너무 비장해.
희미해지는 의식 속에서 나는 전 여친이 현 여친을 쫓아가는 모습을 그저 지켜보는 것밖에 할 수 없었다.
<laughs>
<laughs> 자, 토끼 가면이 맞고요. 토끼 가면 얼굴을 가린다.
처음엔 일부러 아닐 것 같은 답 선택을 해서 뭔가 배드 엔딩들도 다 뭔가 일일이 하나하나 일러스트도 그려져 있고 내용도 되게 재밌는데 뭐 점점 남주가 쓰레기처럼 보이긴 하지만 <laughs> 재밌으니까 하나하나 다 보려고요. 일단은 현 여친에게 얼굴만 안 보이면 돼. 전 여친에게 추궁당하게 될 것은 틀림없겠지. 어떻게 변명하면 좋을지 생각하고 있을 때였다. 마침 가게에서 현 여친이 나왔다.
에? 뭐 하는 거야, 나.
쉐! 잠깐 조용했어! 내 이름을 부르다만 전 여친의 몸을 끌어당겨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다. 응? 감. 일순 현 여친이 이쪽으로 시선을 보낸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나라는 것은 눈치채지 못한 것 같다.
<laughs> 뭐야, 갑자기!
미안. 수상한 사람이 보여서.
수상한 사람은 나군이잖아.
뭘 뒤집어 쓴
거야? 정말이지.
네 집에 있던 인형도 기억 못하는 거야?
하지만 아주 조금 두근두근 거렸어.
뭐? 왜 그래? 뭔가 얼굴이 빨간데? 어디 몸이라도 안 좋아?
안 좋지 않아. 나군의 머리 쪽이 더 이상한걸.
이상한 행동을 취한 건 인정하지만 머리는 멀쩡하거든?
나군의 머리가 걱정되므로 간단한 문제 2번을 내겠어. 다음 달인 무슨 날이 있을까요?
다음 달? 이번 달이 2월 달이고 다음 달은 7월 달이니까 그러니까 7월 24일 생일이지. 7월 24일 생일이지? 기억하는 게 당연하잖아.
정답이야. 다행이다. 내가 알고 있는 나군인지 아닌지 걱정했잖아.
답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거로 기대해도 되는 거지?
선물해달라는 건가? 헤어질 건데? 헤어지자는 얘기는커녕 1개월 후에 있을 생일까지 챙겨야 되는 거야? 아니, 그게 실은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아, 얘기라는 게 생일 선물 때문이었어? 뭐야, 내가 말할 것까지도 없었네.
말해버렸다. 생일 선물이라고 분명한 게.
나군 정말 좋아. 방금 전에 수상한 행동도 용서해줄게.
아니, 그러지 마. 아, 이 얼굴 별론데. <laughs> 이 얼굴 별로야. 뭔가 귀엽기는 귀엽지 않아. 저 눈매는 뭔가 귀여우면 뭔가 눈매가 초롱초롱 동글동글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눈이 째져 있어. <laughs> 귀여운 이미지 하나 너무 멀어.
그렇게 말하며 전 여친은 번화가 한가운데에서 사람들 시선은 신경 쓰지 않고 내 발에 들러붙어. 아, 얼굴만 보면 정말 귀여운데. 귀엽나? 난 모르겠다. 난 현여친이 더 타입인데.
그런 고로 오늘의 블러디 래빗은 중지.
뭐? 갖고 싶은 게 있다고 그랬잖아.
직접 가서 사려고 했는데 기대도 되는 거지? 기대하고 있을게.
결국 나는 반강제적으로 선물을 사주게 되었다. 그 후로도 나는 전 여친의 윈도우 쇼핑의 증권으로서 긴 시간 동안 어울리게 되었다. 결국 이날은 헤어지자는 말도 하지 못한 채 하루가 끝나고 말았다. 안 돼. 아, 제발 말하라고! 언제 끝나? 언제 말해? 3일째.